자, 나형 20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. 나형 20번 문제는 사실 좀 사기꾼 문제인데, 우선 보시면은 조건이 3개가 있어요. 가 조건 있고, 나 조건 있고, 다 조건 있는데, 요렇게 두 개만 보면은 여러분이 개념서를 푸실 때 한 번쯤 봤던 문제예요. 봤던 문제. 더한 게 주어져 있고 곱한 게 주어져 있어서 사실 여기가 개념서에는 전개가 되어 있어. 전개가 되어 있고 여러분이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셨을 때 뭐 계수를 비교한다거나 해서 찾는 건데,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다 줬어요. 줬고 심지어 자, 더해서 이거고 곱해서 이건데 지금 여기 안에 있는 두 개를 더하면 정확하게 이 함수가 나와요. 맞죠? 그래서 더 고민할 게 없네 라고 하고, 아, 그러니까 여러분 처음에 생각을 하겠죠. Fx는 x제곱 플러스 1이고 뭐 gx는 3x 마이너스 1이 아닐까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할 건데, 처음에 아마 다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. 하고 나서 계속 가조건을 쳐다보고 있었겠죠. 근데 여러분이 이걸 그래프를 그려보시면은, 자, 이렇게 y는 x제곱 플러스 1, 그 다음에 직선을 좀, 이게 실제로는 그림이 이렇진 않아요. 조금 얄팍하게 나오는데 여러분의 직관 속에서는 이렇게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우선은 이렇게 좀 과장해서 그림을 그린다면 이렇게 두 개 같다라고 식을 더 보시면은 교점이 두 개가 나오고, 그 교점이 여기 그리고 여기인데 여기 x좌표가 계산해 보시면 1이에요. 요 정도 계산은 2차 방정식이니까 생략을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가 2가 나오고 높낮이가 생긴단 말이죠. 그러니까 얘를 fx라고 놓고 얘를 gx라고 놔도 가는 안 돼. 그 다음에 얘를 fx, 얘를 gx라고 둬도 가는 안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서 좀 함정이 걸린 거죠, 사실. 시험 시간은 없고, 왜냐하면 20번 됐을 때쯤 되면 이제 뒤에 문제들 걱정도 좀 되고, 사실 그걸 노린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 왜? 이 문제 어디를 찾아봐도 다항함수라는 얘기가 없어요. 그러니까 그게 개념서에는 있어. 두 다항함수 fx, gx가 있다. 그래서 이렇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거다 이거다 해서 풀 수 있었는데 이 문제는 다항함수라는 얘기가 없어요. 그러니까 뭐다? 그러니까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, 사실은. 그래서 제가 여기 적을 때도 fx, gx라는 말을 안 썼어. 그냥 이렇게 그림이 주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그럼 여기서 지금 함수가 얘가 얘보다 크다, 이게 다니까 여기서 그냥 큰 부분만 표시를 해보면, 큰 부분을 표시를 해보면 여기서는 얘가 이렇게 크고, 그 다음에 이쪽 사이에서는 직선이 훨씬 크고, 그 다음에 이쪽에선 다시 곡선이 큰데, 아, 요만큼을 그냥 fx라고 두면 이 얘기가 다 맞거든요. 무슨 얘기냐면 요 구간을 잘라서 함수가 다르게 적히는 거예요. 함수가 다르게 적히는 거고, 그 구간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x가 1과 2 사이다. 등호는 어디 두어도 상관없습니다. 어디 두어도 상관없고, 그 다음에 x가 1보다 작을 때, 그리고 x가 2보다 클 때, 이렇게 두 구간이 생겨요. 두 구간에서 그러면 도대체 f는 누구고 g는 누구인가 라고 했을 때 요 구간에서는 fx를 얘로 보는 거죠. 얘로 보는 거라서 이 구간에서는 fx가 그러니까 요렇게 두면 안 된다 이런 얘기고, 요 구간 안에서는 얘가 3x-1이고 gx라는 애가, 자, gx라는 애가 요만큼이죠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1이다. 그 다음에 요쪽 구간에서는 fx가 그러니까 바뀌는 거예요. 함수가 두 개가 그냥 서로 스위칭이 되는 건데, 그 gx는 3x 마이너스 1. 왜? 이렇게 함수가 스위칭이 돼도 두 개 더한 거랑 두 개 곱한 거는 요 구간에서도 요렇게 만족을 하고, 요 구간에서도 두 개 더한 거 곱한 거는 만족을 하면서 이 부등식까지 만족시킬 수 있는 거죠. 사실 그래서 이게 함수가 주어진 상태에서 문제를 냈으면 굉장히 쉬웠을 거야. 쉬웠을 건데 이 생각을 학생들이 할 수 있냐 이거지. 그래서 요걸 노린 문제고 사실은. 그래서 딴 거는 별로 볼 게 없어요. 그냥 fx가 이거다 정도. 그러니까 이걸 예쁘게 적으면 사실 뭐 이 구간에서 이렇다, 이 구간에서 이렇다 이렇게 함수 막 적고 적으면 되겠죠. 근데 요 정도 간략하게만 볼 수 있어도 이미 여러분은 아 했을 거예요. 했을 거고. 그러나 문제는 뭐 끝났죠. 그냥 이 fx를 0부터 2까지 적분만 하시면 되니까. 그럼 여기가 1이니까 0이라는 구간은 좀 더 왼쪽에 있겠죠. 왼쪽에 여기 0이 있을 거고, 0부터 1까지 또 적분하셔야 되고, 아 물론 지금 x축을 안 그려서 약간 과장된 건 있는데 요대로 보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1에서 2까지는 또 그냥 요거 적분하시면 된다 이거죠. 됩니까? 그래서 여기를 적분하셔야 되는데, 아 x축 결국은 그리긴 그려야 되네요. 그림 그려야 되는데 요게 그려보시면 요 그냥 밑에 이렇게 지나갑니다. 밑에 이렇게 x축이 지나가고, 그럼 요런 상황에서 여기 한 요쯤 어디서 3분의 1이 지나가요. 근데 어차피 여기는 곡선 적분할 거니까 상관없고, 그러면 1차 여기 안에 구간부터 볼게요. 여기 안에는 도형이니까 사실 적분을 좀 빠르게 하셔야 된다, 알겠죠? 왜? 얘는 그냥 사다리꼴 면적 계산하는 거고, 그럼 사다리꼴 면적 계산하실 때 요쪽은 뭐예요? 1을 그냥 대입하시면 요쪽의 길이가 2가 되고, 그 다음에 요쪽은 또 뭘까? 2를 대입하시면 요쪽의 길이가 5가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요 세로 길이가 1이에요. 좀 과장됐죠?
자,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하고 1 곱하고 2로 나누시면 그쪽은 적분값이 그냥 2분의 7이다 정도는 바로 나오시는 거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계산할 부분은 이쪽 부분만 계산하시면 된다. 근데 이쪽도 사실 시작이 아래 끝이 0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 계산에서 배려를 많이 한 거야, 얘가. 왜? 가를 그냥 충분히 고민했느냐. 가 20번이고, 그래서 integral 그냥 0에서 1까지 x제곱 플러스 1에다가 dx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요거는 그냥 뭐, 자, 끝까지 계산을 해보면, 자, 부정적분을 하고 사실 아래 끝이 0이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이 여기다 1을 넣으면 되겠죠. 그럼 3분의 1 플러스 1이에요. 그럼 최종 답은 요 앞에 뭐가 들어간다? 여기다가 3분의 1 플러스 1까지 들어간다. 그럼 얘는 6분의로 다 통분을 시켜 주시면은 6분의 2 플러스 6 플러스 7, 3 하면 21이니까, 자, 2, 6 하면 8, 그럼 8에다가 21 하면 29가 된다. 그쵸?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됩니다. 여기까지예요.